달콤부부의 달콤꿀벌농장.
안녕하세요. 오복벌꿀농장 양대군입니다. 자, 어, 달콤꿀벌농장 양대군입니다. 아, 이 상호명을 지금 바꾸는 중이라 어, 잠깐 헷갈리네요. 자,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우리 농장에서 이렇게 이게 우리가 소분기를 할 때 보면 이렇게 농축장이나 이런 데 가서 소분을 해오잖아요. 병을 하나하나 다. 근데 이게 소포장이나 이런 걸 할 때 보면 일반 농장에서 하기 굉장히 힘들어요. 일단 처음엔 이거, 이거 보이시죠? 이거. 이게 각 농장에서 쓰는 게 기본인데 여기 앞에서 쫄쫄쫄쫄 받고 이렇게 포장을 하다 보니까 어? 굉장히 힘든데, 이거를 좀 우리도 너무 이것저것 찾다가 어, 좋은 상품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이거는 제가 제 돈으로 주고 산 거니까 어, 저는 이걸 대해, 대해서 깔 수 있는 권리도 있고 내 돈 냈으니까 어, 그런 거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물론 이 업체랑 저랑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, 개인적으로. 자, 이거는 말 그대로 말통으로도 소분이 가능하고 드럼도 가능한데, 드럼 같은 경우에 여기 보이는 호스 있죠, 이거. 요게 좀 더 긴 거를 또 따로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. 뭐 이거는 뭐 그 뭐냐, 그냥 이것저것 가면 뭐 철물점이나 가면 파니까 이런 거 구입을 하셔가지고 연결을 하면 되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존에 있던 소분기에 말통으로 이렇게 우리가 바로 딴 거를 수분 농도 좋은 거를 세, 뭐 세 말 정도를 넣어서 한 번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되게 쉬워요. 이거 굳이 설치 방법도 안 알려줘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초등학생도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쉬우니까 어, 그 부분은 생략 하여튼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바로 와서 이렇게 하는 걸로. 되게 쉬워요. 이거 연결, 이거 조립 방법 설명 안 할게요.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으면 처음에 이걸 할 때 여기 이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, 이 부분을 열어가지고 여기다 따로 꿀을 좀 부어줘야 돼요. 여기다가, 이 안에다가, 이 안에다가. 어. 이거는 그냥 깔때기 꽂고 위에다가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냐, 꿀만 조금 이렇게 부어주면 되니까 뭐 크게 그건 없어요. 음, 어렵지 않으니까. 어, 왜, 어. 얼마 들어가냐면 그냥 적당히만 그냥 한 삼백 그램만 넣으면 되더라고요. 어, 이거 여니까 이게 위에 새네. 원래 안 새는데. 자, 이거 청소. 음, 살짝 그냥 빨아준다. 아, 좋아. 자, 본격적으로 이 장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되게 쉬우니까 따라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 보이시면 충전이 있어요. 용량 설정. 용량 설정 먼저 눌러주시고, 이게 이 점 사 킬로그램 병이잖아요. 그러면 이천사백. 이걸 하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담아드리려고 이천사백 하면 딱 이렇게 이 정도만 나오더라고요. 조금 성의 없어 보이니까 이천사백사십을 맞추고 있어요, 저는. 그리고 저장.
자, 이러고 이 수분, 아, 수, 뭐야, 수, 속도 조절 있어. 속도 조절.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농도에 따라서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. 자기가 이게 수분이 굉장히 낮을수록, 어, 몇이야? 십칠에서 십구가 팔십에서 구십 사이로 맞추라고 했나? 그럴 거예요. 근데 백 해놔도 그냥 무리 없이 되니까 그냥 전 백. 음. 기다리기 싫으니까. 자, 속도 조절 맞춰놓고 해놓고 올려요. 높이 조절하는 거 뒤에 이거 뭐 쪼이고 하는 거 있으니까 굳이 뭐 크게는 없어요. 어. 한 상태에서 여기 보면 병 무게가 나올 거예요. 아, 지금 병이 우리가 유리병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그냥 굴러다니는 것 같다 했는데 이건 플라스틱이에요. 참고로 팔십구 그램 나오죠? 무게 초기 한번 누르고 이것만 눌러주면 돼요. 근데 처음에는 저 빨아 올린다 좀 시간 살짝 걸리는데, 음. 아, 좋아요. 음. 기똥차죠. 자, 여기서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. 원래 기존에 이걸로 쓰다 보면 이거 넘칠까 기다리고, 넘치면 또 그거 닦고 있고, 이거 언제 나오나 막 기다리고 있잖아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용량이 맞으면 지금 이천사백사십이, 오차 범위가 평균적으로 영 점 이, 아, 영 점 이삼 그램? 어, 그렇게 나더라. 많이 날 땐 사 그램까지 나오는데, 뭐 그 정도는 크게, 우리는 더 주면 더 줬지, 적게 주지 않잖아요, 우리 농가가. 음. 이러면 끝난 거예요. 그대로 빼가지고, 뚜껑 닫고, 요래해서 요렇게 슉 하면 되는 거죠. 이, 한번 해보니까 열 말 정도 이거 소분을 하는 게 시간을 대보니까 한 삼십 분도 안 걸리더라고요. 어, 농축장보다 나아요, 솔직히. 이렇게 막 농축장 사장님이 싫어하시겠대. 좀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거죠. 좋은 거 좋은 거니까. 아, 근데 이 병은 우리가 안 쓸 거니까 여기다 다시. 아, 아, 맞다. 가끔 보면 이거 천 뭔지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이거, 이거는 시야 원단이라고요. 시야 원단. 시야 원단. 그냥 이불집이나 한복집 가면 줘요. 다시 부어놓고. 입에 안 쓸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아씨, 이거 언제, 언제 붓고 앉았어, 이거 잠깐만. 어? 어, 해. 대충 하고. 자, 이게 또 좋은 점이, 어, 잠, 잠시만. 그거 어딨어? 잠시만요. 어머, 이거 뚜껑 어디 갔냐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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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응. 응.
자, 어, 이거의 좋은 점이 끝나면 이렇게 알아서 여-, 여물어요, 이게. 그러니까 여기 보이면 이렇게 싹 뽑았죠. 한 방울도 안 떨어진다는 거. 이게 끝나게 되면 이게 이 모터 회전 방향을 반대로 역, 역회전 해가지고 이거 쏙 앞으로 이렇게 조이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한 방울도 안 떨어진다는 거. 이게 되게 좋은 거예요. 어, 또 이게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는 꿀벌 이렇게 벌꿀 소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약간 에어 컴프레셔나 이런 거 있어야지만 작동이 가능한데 이거는 필요 없다는 거. 어, 그게 일단 되게 좋은 거죠. 일단 에이에스 돼요. 어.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중국, 대부분 다 중국산이죠. 중국산. 뭐 이백사십만 원짜리, 뭐 이백오십만 원짜리, 뭐 삼백만 원짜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가 대부분 다 안 되는데 이거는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여기 대놓고 한글로 써있죠. 전자동 벌꿀 소분기 한국어. 어. 파는 건 여기에요, 여기. 어디하고 만할게요. 여기 대놓고 써있어요, 여기. 어, 여기서 백사십팔만 오천 원인가?
백사십팔만 오천 원.
어, 백사십팔만 오천 원에 그냥 다 포함해서 산 거예요. 싸요. 어, 이것도 포장 가능하다는 거. 나 이거 설명하려고 했구나. 뭐 이렇게 이야기가 이러고 가냐? 하여튼. 요것도 가능하다는 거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작잖아요. 작아서 좀 조심, 좀 조심조심. 뒤에만 풀어가지고 좀 내려줘요. 최대한 가까이. 다 내려간 건데, 이거 센터 좀 잘 맞춰야 돼, 이거. 처음, 처음에 뭣도 몰라가지고 그냥 말아먹어가지고 다 흘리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몇이었냐? 아, 대충 맞춰볼게, 그냥. 사백만 맞추자. 정확히 모르겠다, 이거 그냥 기억도 안 난다. 자, 사백 맞추고 무게 초기화. 이것도 된다는 거. 어, 잠깐만, 나 잘, 잘하고 있는 거지, 이거? 어, 됐어. 좀 불안하니까 이게 살짝 수습해 놓을게요. 아, 사백이 아니네. 사백사십 들어가야 되네. 어. 하여튼 이렇게 된다는 거. 조그만 입구가 조그만 병도 가능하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 이거 나사를 좀 더 밑에 거만 하단, 하단에 고정되는 것만 풀면 이것도 더 내려가니까 더 낮은 것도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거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.
맞아, 채워주세요.
어, 그럴라고. 잠깐만, 그러면 용량을 다시 맞춰. 한 사십만 맞추고, 아, 이거 잘못하면 넘치는데.
이십 해. 사십 안 해.
이십만 할까? 아, 되게 쫄보됐네. 다시 이십. 그리고 무게 초기하고 이십 그램만 딱 넣을게요. 아, 사십이잖아.
미안해.
다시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십 했잖아.
어.
사십 말고 이십 그냥 똑같이 넣으면 되지.
어! 개똑똑해.
똑같이 넣으면 되지.
십만 더 넣자.
십만 들어가나? 아, 최소가 십오네. 어, 이건 나, 우리 먹자. 그냥 딴 거. 음. 하여튼 이렇게 되게 쉽다는 거. 음. 근데 참고로 여기 이거 장비 보니까 난 국내사에서 만든 건, 국내 회사에서 만든 줄 알았는데 중국 거더라고요. 음, 조금 살짝 서, 좀 서운하긴 했는데 하여튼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, 그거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. 어, 청소, 아, 맞다. 청소 방법. 청소를 하려면 이걸 반대로 빨아들이거든요, 이거를. 그때는 청소 누르고 나서 이거 꼭 제거를 해줘야 되더라고요. 아니면 이거까지 말려 들어가가지고, 아우, 참, 처음에 몰라, 뭣도 몰라가지고, 어, 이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뭐, 어, 어, 그치.
청소할 때는 청소를 누르고 작동 누르면.
청소 누르고, 어, 작동만 누르면 돼. 어. 좀 빨 때 이거 확, 확 빼버리면 돼. 그러면 이거 호로로로로로로로로 해서 다 뒤로 역회전을 해버려. 그러면 이거 호스만 빼가지고 정리를 하고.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이거, 이것째로 빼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말통에다 부어가지고 다 뺀 다음에 뭐 그런 식 하던지. 뭐 그거야 뭐 대한민국 남자만 알아서 할 테니까. 어. 뭐 별거 없지. 음. 자, 이상으로 뭐 더 설명할 거 있나?
아니요, 설명할 거 없는 거.
음.
이게 자동은
자동은 자동으로만 이렇게 올리면 올리면 해주는 건데 솔직히 그냥 수동으로 안전빵.
틀리지.
아, 해보니까 이 자동으로 하고 해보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. 오, 어, 어 이거 맞다.
이렇게
소분병 내가 몇 병 포장한지도 나와요. 참고로. 음. 나 뭐 설명했어? 아, 자동으로 하면 좋긴 한데 내가 정신없어. 그러니까 난 뚜껑 닫고 딴 것도 하고, 하고 싶은데 이거는 몇 병 올릴 때마다 막 이렇게 자동으로 되니까 막 정신없으니까 애지간하면 그냥 수동으로. 수동으로 해도 충분히 열 말, 그러니까 한 백 병 포장하는데도 삼십 분도 안 걸리니까, 음, 그냥 수동으로 쓰시길 추천드리지. 어. 자, 이상으로 오늘의 어, 뭐야, 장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
최혜템이지 완전.
어, 우리 최애템 지금. 감사합니다.
At twenty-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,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. I ran away with my life, fast forward.